안녕하세요 형님들, 아재야놀자의 아재입니다. 형들, 어제 밤에는 제가 제 그 방식대로의 그 녹화하는 그 방식이 있는데 그렇게 나오지를 않아요, 계속. 그래가지고 몇 번이나 뭐 찍으려고 시도해서 했고 그랬는데 제 마음에 안 찼어요. 성에 안 차가지고 그냥 오늘은 찍지 말자. 그래서 어제 밤에는 영상을 안 찍고 그냥 잤습니다. 그 공지만 올리고 잤는데요. 굉장히 죄송스럽고요. 오늘 그 아침에 이렇게 거의 한 10시간 가까이 돌리고 있는데 이거 먹은 게 하나도 없네요. 파템도 없고 봉축도 없고 역시 요즘은 그런가 봅니다. 형님들도 리셋도 해야 되고 그렇지만은 그래도 본캐 오만이나 이런 곳은 반드시 놓치지 않고 해서 더 저희가 득템 될 게 뭐 있겠습니까? 봉축 <laughs> 아니면은 파템인데, 예. 전 요새 파템 먹으면은 그냥 저기 안 팔고 그냥 저기 뭐야 그냥 녹여버려요. 그냥 그 있잖아요, 연금에서. <laughs> 너무 싸버려가지고 아이고 참 진짜. 그리고 봉축은 그냥 모으고 있습니다. 한꺼번에 모아서 팔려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모으고 있는데, 근데 봉축이 굉장히 안 나와요. 형님들 아시다시피 뭐 가끔 가다가 나오는데, 그렇네요. 이게 참, 하하 참 봉축 좀 많이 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형님들도 오늘 뭐 어떤 하루가 될지 모르겠지만은 하루의 시작 즐겁고 행복하게 해줬으면 좋겠고요. 늘 힘들어도 웃음 잃지 않는 저희 형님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 해 또 이제 시작돼가지고 이제 벌써 일주일이 지나가고 있어요. 벌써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더라고요. 뭐 정신 차려보면 금요일이고 정신 차려보면은 다음 주인 것 같고, 그렇네요. 저만 그런가요? <laughs> 아무튼 저희 형님들도 올해도 좋은 시작 그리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간절히 바라겠고요. 오늘 제가 오늘은 무조건 어찌됐든 이따가 또 영상을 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아무튼 형님들 다시 한번 어제 밤에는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. 그리고 저는 제 식의 방송을 좋아하거든요. 제 스스로가 <laughs> 잔잔한 방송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런 <laughs> 잔잔한 방송이 안 나오면은 좀 나를 뭔가 잃어버린 느낌이 자꾸 들어서, 예, 그렇습니다. 저는 항상 그런 잔잔한 방송, 약간의 텐션은 있을 수 있지만은 너무 이렇게 텐션이 확 다운이 돼버린 그런 방송은 제가 싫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구독자분들이 있을 때는 공지를 계속 띄워드리겠습니다. 제가 뭐 일부러 그러는 것도 아니고 그런 날이 좀 있네요. <laughs> 그렇게 영상 올리면 메가리가 빠져서 저도 좀 그렇더라고요. 아무튼 저희 잔바리 방송 많이 봐주시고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는 항상 요 모양 요대로, 요 모습 요대로 계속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. 뭐 구독자가 늘든 아니면은 뭐 저기가 되든 뭐 그런 건 단일 변하는 건 단 1도 없고 요 모양 요대로 쭉 갈 거니까 걱정들 마시고요. 아무튼 지금까지도 감사드렸고 앞으로 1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재야놀자의 아재야였습니다.